안녕하세요, 앤디입니다. 오늘은 재회는 긍정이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은 불확실성의 연속입니다. 그런 것처럼 사실 떠나간 전 남자친구가 돌아오는 것 역시 불확실한 일이에요. 하지만 나는 재회를 간절하게 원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불안해지고 생각이 많아지는 건데요. 뭔가 불확실하다 보니까 마음 둘 곳이 없고, 그러다 보면 힘드니까 뭔가를 자꾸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건데요. 그래서 연락이 오는 주파수 같은 것도 매일 듣고 재회 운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전 남자친구가 꿈에 나타나면 꿈의 몽도 알아보고 타로점 같은 것도 보고 하는 건데요. 이게 사실 불안을 해소하려는 행동이긴 한데 며칠 가지를 못합니다. 그러면서 친구들을 만나서 재회 관련 이야기를 하게 되면 하나같이 재회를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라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어느 날은 스스로 희망 고문하는 것 같으니까 이제 그만 재회를 포기할까, 기다리는 것도 지친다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어느 날은 미련이 남아서 이제는 내가 먼저 연락을 해볼까 이런 생각들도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내가 먼저 연락을 했을 경우에 상대방이 반응이 없으면 어떡하지 걱정이 들고, 그렇게 되면 다시 이별 첫날로 되돌아가는 건 아닐까 이런 고민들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꾹 참고 기다려봤는데 전 남자친구에게 연락이 없는 것을 보니까 결국에는 상대방은 나에 대한 마음이 없는 거구나 판단이 들고, 이런 상황에서 내가 연락을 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체념을 했다가 인연을 만드는 것이 쉽지 않고 전 남자친구만한 사람이 없다는 생각이 또 들게 되면 또다시 재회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재회가 간절하고 그 남자가 아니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사소한 것 하나하나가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 그리고 어떤 행동 하나에 재회를 망치게 되는 것은 아닐까, 메시지 하나 보내는 것도 쉽지 않고 생각이 무척 복잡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헤어지고 몇 년 만에 카톡을 보냈는데 남자의 반응이 너무 부정적이라고 주고받은 대화 내용을 캡처해서 보내주신 분이 있었는데요. 근데 제가 주고받은 내용을 읽어보니까 남자의 행동이나 모든 것들이 긍정적이었어요. 그래서 상당히 분위기가 좋은데 왜 부정적으로 생각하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더니 그분이 이해를 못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분석해주고 긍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용기를 좀 불어 넣어드렸더니 실제로 이 여성분은 첫 연락 이후로 재회를 포기하려고 했다가 두 번 정도 만남을 가진 이후에 결국에는 다시 잘 만나보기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재회를 자꾸만 어렵고 복잡하게 생각하는 것은 내 마음 상태가 이미 모든 상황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도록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상황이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내 마음밭에는 모든 상황이 부정적으로 흘러가도록 너무 조심스럽고 비장하고 의미 부여를 많이 하고 너무 많은 생각들로 인해서 판단력이 흐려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먼저 연락하는 행동 자체가 구질구질해 보이는 거 아니냐, 밑지고 들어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미 시작도 하기 전에 부정적인 생각으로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상대방이 나에게 연락을 아직 하진 않았지만 나도 아직 상대방에게 연락하지 않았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내가 먼저 연락을 해볼 수도 있고요. 미리부터 왜 부정적인 반응을 걱정하나요? 부정적인 생각은 일단 부정적인 반응이 왔을 때 그때 걱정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내일 일은 내일 걱정하라는 말이 있잖아요. 만약에 내가 연락을 했을 때 긍정적인 반응이 오고 긍정적으로 잘 흘러갈 수도 있는데 내가 미리 너무 많은 부정적인 생각을 해버려서 모든 상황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해석하고 결국에는 그렇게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실제로 상담을 해보면 상황이 긍정적인데 부정적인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말하는 것은 막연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다만 재회가 간절하기 때문에 너무 많은 생각에 사로잡혀 있다고 한다면 그런 생각들을 좀 내려놓고 재회를 좀 단순하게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몇 년 만에 연락을 하면서 상대방에게 결혼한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도 사실 모르는 거예요. 근데 단순하게 부정적인 반응이 오면 어떡하지? 재회가 안 되면 어떡하지? 먼저 연락하는 것은 없어 보이는 거 아니냐, 이런 수준에서 머무는 걱정들은 내 인생에 있어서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일단 먼저 연락을 하고 어떻게 지내는지부터 확인을 해 봐야겠죠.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은 이후에 상대방의 상황과 반응에 따라서 고민을 해도 늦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과 내가 어쩔 수 없는 일에 대한 고민이라면 이제는 그런 걱정과 고민은 그만하자. 사람의 밝은 면 이면에는 항상 어두운 면이 있다고 합니다. 태양이 비치면 그 반대편에는 항상 그림자가 있고요. 사람은 자꾸 뒤를 돌아보고 어두운 면을 먼저 보려는 습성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곰팡이가 있어서 어둡고 지저분한 것이 아니라 어둡고 지저분해서 곰팡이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런 것처럼 좋은 일이 생겨야만 긍정적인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생각과 행동을 해야 좋은 일이 생긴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밭에는 더 이상 부정적인 생각을 심지 마시고 긍정적인 씨앗을 매일 뿌려주고 잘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오직 여러분만이 책임질 수가 있고 여러분의 마음 상태는 오직 여러분만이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만은 편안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생각거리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상으로 앤디였습니다.